내면이 성숙한 사람의 특징 일곱 가지. 자기 인식의 깊이, 자신의 감정과 행동을 객관적으로 바라봅니다. 화가 날 때 그 원인을 타인이 아닌 내 안에서 찾습니다. 이. 타인과의 관계 말을 듣는 데 그치지 않고 보이지 않는 감정까지 공감합니다. 갈등 속에서도 공통점을 찾아 대화를 이어갑니다. 삼. 유연한 사고 흑백 논리에 빠지지 않고 다양한 시각을 포용합니다. 이게 맞아? 보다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까?를 질문합니다. 사. 불확실성 수용 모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실패도 배움의 기회로 여깁니다. 예측 불가능한 삶에 탄력적으로 대응합니다. 오. 가치관의 실천 믿는 바를 행동으로 옮깁니다. 예. 평등을 믿는다면 가족 내 의견도 균형 있게 듣습니다. 육. 시간 관리 철학 생산성보다 에너지 균형을 중시합니다. 쉬는 시간을 죄책감 없이 받아들이며 장기적 성장도 챙깁니다. 칠. 고통에 대한 태도 아픔을 외면하지 않되 그것에 머물지 않습니다. 고통을 통해 삶의 의미를 찾고 변화의 연료로 씁니다. 성숙함의 역설 진짜 성숙한 사람은 나는 완성됐다 는 착각에 빠지지 않습니다. 매일 변화하는 삶 속에서 자신을 유연하게 다시 그립니다. 강물처럼 흐르되 방향을 잃지 않는 존재입니다. 성숙은 연습입니다. 작은 선택들, 예. 감정 앞에서 잠시 숨쉬기, 타인을 이해하려는 태도, 이. 쌓여 내면의 깊이를 만듭니다.